왜 잘 나가던 회사가 무너졌을까? 조직 상황이 답이다. 오래전에는 품질이라는 개념은 제품의 결함 여부나 서비스의 단순한 만족도로 평가되었습니다. 그러나 기업이 살아남기 위해선 단순한 품질을 넘어 복잡한 환경을 인식하고 대응하는 능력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날마다 조직은 법적, 기술적, 경쟁적, 사회적 요소 등 다양한 외부 환경과 함께 내부의 문화, 지식, 성과 같은 요소들과 씨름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지 고객의 목소리만이 아닌 투자자, 지역사회, 공급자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기대를 고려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어느 날 한 기업이 매출 하락과 평판 악화를 겪으며 자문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놓치고 있는가? 그들은 자사의 비전과 미션이 더 이상 현실과 맞닿아 있지 않음을 깨달았고 조직 상황이라는 본질적인 질문으로 되돌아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조직 내부와 외부의 요인을 체계적으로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통해 리스크를 줄이고 기회를 포착하는 새로운 전략을 수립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조직의 이해관계자들과의 신뢰 구축이 그 중심에 자리 잡았습니다. 이윽고 조직 상황을 깊이 이해한 그들은 위기를 기회로 바꾸며 품질 경영의 핵심이 단순한 기준 충족이 아닌 상황에 맞는 전략적 사고임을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조직 상황은 이제 생존을 위한 선택이 아닌 지속 가능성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